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산신국사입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해주실 건가요?
예, 제가 귀신이 집안에 그렇게 많을 때 어떤 현상이 나는가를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네. 아, 네네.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여자분이 와가지고 하는 얘기가, 저희 남편이 평생을 그렇게 술 먹고 그렇게 쌍욕을 하고 행패를 부리고 평생을 그런답니다.
네네. 네.
평생을. 그래서 원인을 몰라서 보살집을 수도 없이 다녔답니다.
네.
다녀서 뭐가 구슬하면 된다, 뭐 하면 된다 해서 수도 없이 많이 했답니다. 근데 잠시 효과 있는데 조금 지나면 그냥 다 끝난답니다.
아,
이걸 수도 없이 겪어서 돈을 많이 까먹은 거야, 이 여자분이.
네.
그래서 이제 저하고 이제 얘기를 할 때, 자, 당신 집 좀 가자고 그랬습니다, 내가.
네네.
그랬더니 예 하고 집을 같이 갔습니다. 같이 딱 가서 딱 들어가는 순간에 귀신 소굴입니다.
어,
귀신이 더덕더덕 있습니다. 여기저기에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 사람이 머리 대고 자는 방향에 귀신 중에 왕귀신이 또 하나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귀신이 너무 많아서 보면 벽이고 어디고 거실을 뒤져보면 부처님이고 거기도 또 그렇게 많습니다. 그래서 야, 이건 안 되겠다. 자, 좋은 날 잡읍시다 그랬어요. 내가 어느 날, 내가 날 좋은 날 와서 싹 소멸해 줄 테니까, 자, 이렇게 갑시다. 남편이 있으면 이렇게 못하게 할 거니까, 자, 이날 갑시다. 이래가지고 좋은 날 정해서 그 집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딱 보니까 제가 이제 비책이 많죠. 오방기하고 내가 부정치고 귀신 쫓는 여러 가지 이제 비법이 되게 많습니다. 이걸 다 이제 들고 가서 정말 거짓말 하나 없이 벽에 있는 그림까지, 목까지 다 뗐습니다. 내가 다 떼고 귀신 다 쳐내고 다 물리고, 자, 청소하라고. 그 청소까지 다 이제 시켜놔서 깨끗해졌습니다. 자, 이제 술주정 안 할 겁니다. 그랬어요. 아니, 근데 여자분이 그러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간단한데 어떻게 술주정 안 한다고 그렇게 장담을 하십니까? 이러는 거야. 걱정 마시라. 이제 남편분이 돌아오면 자, 어떻게 행동하는지 잘 보시라 하는 말하고 나한테 직접적으로 전화를 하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이러는 거야. 그래서 고개를 갸우뚱갸우뚱 그러는 거 너무 너무 간단하거든.
네.
그러더니 그리고 이제 나는 왔죠. 왔는데 그러고 나서 여자분한테 전화가 온 거야. 전화가 왔는데 오후에 이제 쭉 딸하고 같이 이제 집을 올라오는데 계단 타고, 그 3층 집이에요. 근데 쭉 타고 올라오는데 남편이 그러더랍니다. 딸한테. 어? 오늘은 기분이 좀 이상하다. 내가 왜 이렇게 몸이 가볍고, 야, 오늘은 그렇네. 이상하네, 이상하네. 그러면서 계속 올라오더라는 거야.
그래서 딱 집에 들어오더니 그 사람이 그 시간대는 이제 술을 먹는 시간인데 술을 안 먹더래요. 그래서 그냥 고개 하나 갸우뚱 갸우뚱 앉아가지고 TV나 보고 그러더랍니다. 그래서 신기해가지고 야, 이거 진짜 효과 있구나. 그래서 며칠을 지켜봤답니다. 이렇게 지켜봐서 야, 내가 실험을 한번 하고 싶어서
네네.
당신 오늘 내가 안주 내가 맛있는 거 만들어 줄 테니까 당신 술 한잔 해라 그랬대요. 그랬더니 가져와 그러더래요.
네네.
그래서 이제 딱 갖다 줬대. 그랬더니 술은 안 먹고 한 주만 그렇게 먹더랍니다.
어,
이게 귀신의 좋아합니다.
원래는 주정도 심하고 가정폭력도 심했던.
어마어마했죠. 예.
아,
대단했죠. 평생을 그랬으니까 지금까지 살아있는 것만 해도 천만다행이죠.
아,
알코올 중독으로 죽었어야죠.
아,
그러니까 이렇듯 사람이 술만 먹고 자기도 모르게 행패를 부리고 막 이러는 거는 인간이 그렇게 못합니다.
네. 아,
집안에 뭐가 됐든 뭐가 됐든 뭐가 있을 거예요. 그 원인이.
아,
그러면 원인 찾으면 해결책은 되게 간단합니다.
아,
그래서 그분 지금까지 술 안 먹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막 알코올 중독이라고 해서 막 병원 다녀도 치료가 안 되고 막 그런 사람들이 진짜 많잖아요, 요즘.
예.
다 그러니까 이유를 찾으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네요.
예, 간단합니다. 그렇게 오래 걸리지도 않습니다. 그거. 간단하게 치울 수 있습니다. 그러면 확실하게 바뀝니다. 제가 깨끗하게 처리하겠습니다. 이상 산신국사였습니다.